세계 반도체 장비 일 위 기업인 어플라이드 머티어리얼즈가 한국 반도체에 대해 최고라며 치켜세웠습니다. 게리 디커슨 어플라이드 최고 경영자는 반도체 업계에서도 대표적인 지한파로 꼽히는데요. 천구백팔십 년대부터 한국을 수차례 방문한 그는 이미 수십 년 전부터 K-반도체의 성공을 예견했습니다. 게리 씨이오는 천구백팔십 년대에 한국은 반도체를 성장시키기 위해 굉장히 많은 노력을 했다며 한국에 훌륭한 인재들이 없었다면 지금의 K-반도체는 불가능했을 것이라고 단언했습니다. 이어서 그는 처음 한국을 방문했을 때부터 엄청난 잠재력과 능력을 이미 봤다며 과학기술 분야의 인재가 넘치고 실행력과 열정을 통해 한국은 실제로 반도체 분야에서 전 세계적인 리더가 됐다고 평가했습니다. 어플라이드는 지난 칠월 우리 정부와 경기도의 알앤디 센터를 짓기로 합의하고 한국의 투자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투자 배경에 대해 묻자 한국은 우리에게 매우 중요한 시장이기 때문에 물리적으로 가까이 가는 건 성공을 위한 필수 요소라며 경기도에 지을 최고 수준의 알앤디 센터는 협업을 넘어 직접 인재 양성까지 가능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특히 지난 오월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의 방한이 한국 투자 결단에 결정적인 영향을 끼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미국을 대표해 바이든 대통령과 함께 한국을 방문한 소감을 묻자 그는 변곡점이라는 표현을 사용했습니다. 게리 씨이오는 반도체가 우리 삶에서 얼마나 중요한지 깨달은 변곡점이 됐다며 인공지능, 빅데이터, 전기차 등 반도체는 이미 모든 산업을 변화시키고 있고 경제성장, 취업률, 인구 고령화에 직면한 국가들에도 반도체는 더 큰 영향을 미칠 것이라고 내다봤습니다. 패키징은 제조된 반도체가 훼손되지 않도록 포장하고 회로에 있는 전기선을 외부로 연결하는 공정으로 반도체 전체 공정 중 후공정에 속합니다. 그동안 대다수의 반도체 완제품 기업들은 성능 향상을 위해 전공정에서 회로 선폭을 좁히는 미세공정 기술 개발에 주력했습니다. 하지만 십 나노 이하 초미세 공정으로 경쟁이 격화되면서 단순 미세화만으로는 성능과 전력 효율을 높이기 어렵다는 걸 알게 됐습니다. 이때 대안으로 꼽힌 기술이 바로 패키징으로 패키징 기술이 발전할수록 칩 사이즈 축소와 절전, 시스템 효율성 향상을 꾀할 수 있습니다. 게리 씨이오의 말처럼 최근 반도체 기술 경쟁이 초미세 공정에서 첨단 패키징으로 확대되는 양상입니다. 갈수록 정밀해지는 기술에 폭증하는 데이터를 소화할 수 있는 성능이 요구되면서 반도체 업체들은 쓰리디 적층 기술, 이종 집적화 등 패키징 개발에 전력을 쏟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하기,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